깜짝.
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<laughs> 왜 안 꺼지지? 집에서 머핀이랑 베이글 좀 싸온 거를 먹, 먹으면서 태어나서 브이로그라는 걸 처음 지금 지켜봐서 약간 비밀번호 찍히면 안 되거든요?
아, 그쵸, 그쵸.
아이고 아이고. 들어가시죠. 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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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탈의실에 <laughs> 짐 좀 놓고 나오겠습니다.
뭐 드세요?
머핀입니다.
마, 직접 만드셨어요?
<laughs> 직접 만든 건 아니고요. 선물 받은 거를 먹고 있습니다. 맛있어요.
그 무게가 얼마나 되는지 한번.
디너? 울지마 울지마
나 많이 변했지.
더 마르고 눈은 더 커졌어. 내 앞에 있는 게 당신 맞아. 매일 당신 창문 아래 서 있었는데 만나주지 않았지. 최근에 목이 많이 안 좋아졌었어가지고 다시금 목 관리를 좀 철저하게 하고 있습니다. 이거는 우리 햄릿 한솔 배우의 서포트 주신 건데 너무 귀엽고 예뻐서 연습실 물컵으로 사용할 예정입니다. 감사합니다. 시작하겠습니다. 그 아무도 없는 세상을 보여주오.
감사합니다. 흔해빠진일 화이팅!
저는 제 할 몫을 다해서 오늘 좀 일찍 퇴근합니다. 되게 즐거웠고요. 공연까지 무리 없이 힘내보겠습니다. 저 먼저 갈게요.